특검 세 가지가 한 번에 이제 출범을 해서 준비가 좀 마치고 있는데요. 뭐 제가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대통령님께서 이륙하기 직전에 특검 세 분을 만났다 이런 보도도 있고 해서 혹시 그 특검 이번에 그 출범하는 데 있어가지고 과연 어떤 기준으로 좀 특검 그 운영을 좀 도와주실 거고 또 어떤 결과가 나오기를 기대하시는지 한 말씀 듣고 싶습니다.
저는 그 세 분 특검 아직 얼굴도 한번 본 적이 없습니다. 개인적으로 이름을 알던 사람은 그 누구죠? 그 감사원 계시던 그 양반은 제가 제 기억으로는 성남시청에 있을 때 공안검사를 해가지고 내가 그때 기억이 있어요. 그때 한 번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거는 전혀 본 일이 없는, 특별한 인연이 없는 분들이죠. 인사와 관련해서는 제가 개인적으로 특별한 정보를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최대한 주변 분들의 많은 의견을 들으려고 하고 친소관계보다는 중립적이고 역량 있는 사람으로 그리고 그 직위에 맞는 사람으로 선정하려고 최선을 다합니다. 뭐 특검도 어차피 국회에서 또 선정해 주는 쪽 안에서 선정해야 되는데 특검보 추천들이 또 들어오는 모양이더라고요. 그것도 역시 주변 의견을 최대한 많이 들어서 그 특검의 취지에 맞는 사람으로 선정되도록 노력할 뿐이지, 개인적 인연을 특별히 강조할 생각도 없고 또 그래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이게 지지율하고 관계가 높은데 결국은 마지막에 결과로 우리 국민들은 평가하기 때문에 결과가 잘 좋으려면 좋은 인재를 그 직위에 맞는 훌륭한 인재를 선정하는 게 정말로 중요합니다. 내가 개인적으로 그 사람을 아느냐, 어떤 관계에 있느냐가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. 잠시 기분 좋을지는 몰라도 그건 대개 나쁜 결과를 맺기 때문에 마지막 지지율 관리에는 별로 도움이 안 됩니다. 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그리고 제가 전혀 이건 예측하지 못한 질의응답을 하게 됐는데, 제가 우리 대변인한테 말씀 드렸는데, 이번에 인원수를 좀 늘렸다고 하는데, 이거 꽉 찼는 모양이네요.
네,
그리고 전에보다 숫자를 늘렸다고요?
맞습니다. 윤정부 시절보다 문정부 시절이 더 많았고요. 그만큼 늘어났습니다.
네. 어쨌든 저희는 이제 언론인 여러분들한테 최대한 기회를 좀 많이 드리자 이런 입장입니다. 또 비행기 자리가 좀 많으면 더 많은 분들이 함께 했으면 좋았을 텐데, 그래도 최대한 꽉 채워서 함께 가는 것 같아서 다행이라고 생각되고요. 저번에 우리 MBC는 쫓겨났다가 이번에 다시 복귀한 겁니다.
그랬어요? 좀 조심하시지. <laughs> 어쨌든 그런 일들 없이 또 우리 대통령실 출입 기자?
맞습니다. 네.
그것도 지금 뭐 중단된 데가 꽤 있다고, 뭐 그런 데도 가능하면 제한 없이 함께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네, 다시 복원 중입니다. 네.
우리 대변인은 잘하고 있나요? 대답을 들어보니까 별로 같은데. 우리 필요한 게 있으면 우리 대변인 다 따라하셔가지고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꽤 제가 최근에 말씀을 듣기로는 소통이 잘 안 된다고 꽤 불만이라는 얘기가 있던데 아닌가요?
아니, 뭐, 그건 아주 초반 얘기고요.